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참나 오늘 고추 심으러 왔쇼. 고추. 요새가 고추 딱 심는 시기라 비가 약간 와도 고추는 잘 커요.
근데요, 이걸로 고추를 잘 크는데 이러는 데 지장 있어.
야. 야. <laughs> 그러니까 아, 비가 와가지고 그래.
다 빠져, 빠져. 흙 그만. 네.
안, 안 할 수도 없잖아 이거.
안 없었어요. 빨리 심어야 돼.
아니 근데 여기 고추는 전부 얼마나 돼?
예.
몇 평이나 돼?
여기 지금 한 이만 평 돼요.
이만 평?
예, 예.
이만 평이면 이 나무 이 주수로가 몇 주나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한 건 오만 폭이 들어가죠.
오만 포기.
예, 예.
수확량으로 하면 그것도 어마어마하겠네.
근데 이제 하늘이 농사 지어준 게 이제 하늘이 봐야죠.
그렇지, 얼마나 열리느냐. 끝이 안 보이네 이거. 야, 근데 이게 고추가 익었을 때 빨갛게 익었을 때 그때가 이쁘겠어. 쫙 짜가지고 반듯해가지고.
이제. 아, 근데 이장님 일 잘하시네요.
옛날엔 이렇게 이런 것도 없었지. 고추 이렇게 해놓은 것도 고추 씨르다가 다 해가지고 속 꺼내고 그랬지.
옛날에는요 막 씨를 뿌려갖고 속가주씨 다 국주의하고 속가주의하고 가, 가 너덜너덜한 거 다 훑어주하고.
그랬죠.
아이고 옛날 어른들 고생 많이 했습니다.
진짜요. 아줌니도 엄청 일 많이 하셨죠?
부모들이 이거 가로놔고 나팔나팔 일어나면 막 그거 가서 파티 가서 그거 다 솎으라고 솎아서 부수야지. 그렇게 안 하면 못 살았거든 옛날에는.
그렇지요. 부지런 안 하면 다 못 살고.
예, 옛날에는 자식도 많이 낳고 그 일꾼 살 것도 없어요. 팔남매고 십남매고 다 나가야요 막.
<laughs> 아니,
세부같이 그러니 막 불러대면 툭 소풍 가는 것처럼 나가는 거예요 그냥.
논밭에 일하려고 저녁마다
옛날 <laughs> 그렇지. 자식을 많이 나가고 일꾼처럼 부려먹었어 그냥. 참 그때가 그래도 좋았어요.
여기 이거 잡아 당겨가지고
논농사도 많이 지시죠?
아이고 논농사도 졌지요. 수랑방에 들어가봐요.
어.
세상에 팬티까지 다 물들어요 빠져갖고.
<laughs>
시방 빠지는 사람 어디가 있어요?
완전히 지금은 기계화야, 기계화.
옛날에는 팬티만 입고 남자들은 우리 아버지도 팬티만 입고 팠어요 손실랑으로.
수렁뱀이 한번 논에 들어가면
거시기가 기계가 어디 있어? 다 손실랑으로 파야지. 아이고 그래갖고 나는 수집이 떠서 두집어 이고 마중을 이제 가는 거야 새거리를 가지고.
쟁기질 다 저 뭐야 사 학년 오 학년 때부터 나 쟁기질했슈 나도.
원래 그러면 어려서부터 막 부모가 나 막 그냥 끌고 나가서 일만 시켰구만 또.
꼬매.
아니 그때는 그 어르신들이 그 쟁기질하러 가면은 그게 하고 싶어가지고 따라다니면 한 거요.
어쩔 수 없어. 그래서 그, 그래서 못 크셨구나. 어렸을 때부터 그런 일을 하셔가지고.
아,
아이고 왜 못 컸나 했더니 그래서 못 크셨어.
<laughs> 아이고 지게질 참 엄청나게 했어.
아이고 나무 연날려야지. 옛날에 불때 아닌 게.
그렇지.
아유 근데요 옛날에 살았던 게 나는 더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옛날에가.
왜? 인심이 주고 시방은 이웃이가 누가 죽어나가도 몰라. 씨부랄 놈
십을 먹어. 예.
씨부라고 어떻게 생겼는지 이웃이가 나가는지 죽는지도 몰라.
맞아. 옛날 인, 인심이
옛날 사람은 계란 한 줄 가지고 부주, 부주하러 갈 때요.
응.
강아지 새끼 나면 가져가지고 계란을 하면 계란 장미에서 열 개 묶어갖고 집 위에 똥아리 쳐서 갖다 그걸로 부지했는지.
어. 다 그랬죠, 그전인.
그게 그때가 인심이 좋았다는 거예요.
아니, 나 유튜브 그만해야겠네. 저기 피디하고 감독 아줌마하고 해 이제.
아이고.
이 아줌마하고 이야기하면서 신부니까 힘든지 모르겠죠.
그래요. 아, 힘든지 모르겠네.
아, 시간 간 줄 모르고 어떻게 하다 보면 다 나가서 다시 멎었어요. 근데 일은 그렇게 해야 안 돼가는 거요. 농담도 해가면서 해야지.
그러지.
그러면요.
몇 개야, 몇 개 돼야지.
아줌님, 일로 와요, 일로, 일로.
아, 나, 나 저기도 갖다 줘야 하는데.
<laughs> 일로 와요, 일로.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아줌님.
원래 막걸리가 머리가 다 마시고 있네 또.
이리 와요.
막걸리 흘리네, 흘려.
아유, 이리 이장님 드려야 돼. 이장님 드려야 돼. 이장님 받아.
아유.
어. 아,
아, 색깔이 그냥 딱 나왔네.
아이고.
아니, 아줌님, 이분은 누구셔요? 며느리. 아, 저기는 아들, 며느리. 아, 예, 맛있게들 드셔요.
예.
예.
이장님 막걸리 한잔 하세요.
막걸리?
예.
아, 막걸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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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막걸리부터 드시면 취해서 안 돼. 여기 국물 한번 국수 한번 쫙 먹고.
먹고.
우리 이장님 우리 같이 일했으니까 짠.
아,
우리도 같이 짠.
그래,
어휴,
예.
짠짠.
예, 준수 아빠도 짠.
아이고, 수고하셨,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나는 우리 부녀회장님이 제일 좋아.
음, 나도 나도 좋아.
원래 아이고 나 참 환장하겠네.
나도 좋아.
<laughs> 내 간판을 안 달아서 그렇지 내가 참 기술자가 좋은 사람이요.
고생 많으시네요.
<laughs> 간판만 안 달은 것뿐이야.
에이, 좋다.
국수가 국수가 들어가다 나와.
아,
맛있다.
아유, 이장님 완샷 때렸네.
막걸리 진짜 좋네. 아니, 그나저나 이거 같이 먹죠. 같이 먹어. 여기 신랑 옆에서 같이 먹어요, 같이.
아니요, 아니요, 드세요.
준엄마 일로 와.
아, 드세요, 드세요. 맛이 괜찮으신가요?
맛있어요.
아까 고추 심던 그 친구들은 다 어디 갔어?
아, 따로 먹고 있어요.
아, 따로.
네.
아,
아유, 나, 나 옛날에는 바닥에 앉아 먹어도 내가 이거 이거 뭐, 죄송해요. 내가 이렇게 맨날 이 국수 삶아가지고 이렇게 나갔어요. 나도 동네 어르신들 모신들 다 해드렸는데 지금 세상은 옛날하고 틀려가지고 다 기계가 돼서 기계가 돼가지고.
진짜야.
응.
옛날은 아침 밥상 물리자마자 바로 또 점심 또 해야지.
응. 아니요, 점심이 아니요.
새거리.
새거리 국수 삶아다 줘야지.
새거리 해야지 또.
정신없이 집에 가다 달려가서 설거지 해가지고 점심 또 해가지고 깡을 이고 가서 또 밀어놓고 드려야지.
음,
점심에 또 막 이고 가서 집에 가서 또 설거지 다 해가지고 새거리 또 해야 돼, 또 가야 돼.
음.
하루에 다 다섯 번 해먹었어.
다섯 번, 그렇지.
다섯 번, 다섯 번 해먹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기계가 돼가지고 밥 안 해도 좋아. 식당에서 사 먹이면 돼.
아, 삼 일이면은.
예, 얼마나 좋아졌는지 몰라.
옛날엔 그랬잖아. 또 어르신들이 막 밥 조금 늦게, 새거리 늦게 나오면 막 뭐라고 그랬잖아 또.
우리 아버님,
여기다 다 몇 세려버려서 남도 못 먹어. 너도 못 먹고 나도 못 먹고.
우리 아버님 갖다 늦으면 갖다 이장님,
<laughs> 다 몇
예.
우리 아버님 밥이 늦으면 갖다 이런 갖다 바닥에 다 던져,
세려버려 그냥.
어, 늦게 왔다고?
던져버려. 늦게 왔다.
그리고 일꾼들이 안 거두야한데 거기서 아이고 아무래게 아무거나 집에는 솥단지가 밑이 빠졌나? 어째 나온 안 나온다고. 그래서 게 주인네가 그냥 승질나서 유구한 놈을 그냥 받아서 몇 세려버려. 딸기 쳐버려 그냥.
아유,
그럼 너도 못 먹고 나도 먹고 다 굶어. 그럼 가서 또 오러 가야요.
그렇지.
그거 얼마나 열나. 막 울면서 밟아는 거야 이제.
그래, 그래도, 그래도 욕 한마디 못하고 그냥 왔지.
막 군대 가면서 집에 와서 씨발 족같이 생긴 씨발 씨발 해가면서 막 불을 막 발로 차가면서 물 떠다가 막 밀어는 울어가며 그 밥에 갖고 부려버려 가면 이제 배가 고픈 게 맛이 환장 잘 먹어. 막 이제 시, 시기가 놓쳤으니 몇 때려서 못 먹어서 아유 막 잘 먹더라고.
아.
가져가. 우리 아버지가 한 번 그랬다니 참말로.
그러게 옛날에 성질은 있어가지고.
아니 우리 아버지가 그래서 나 시집도 안 갔어. 우리 아버지가 세상에나.
지금 좋은 소식 있던데.
아주 우리나라 아주 일 등이요. 넷째를 또 가졌어요. 얼마나 기쁜 소식인지 몰라요 시방.
아이고 벌써 애들 지금 셋이잖아. 셋인데 이제 넷째.
예. 아들 둘이다 딸 하나인데 또 하나 딸 나면 얼마나 더 좋겠어.
음. 아, 그래요?
그러고 나중에는 이제 아들 또 나 다섯 남으면 이제 딸 둘이다가 아들 셋. 그러면 오형제라면
아.
아니, 봐봐.
끝내준다. <laughs>
언니, 언니. 준수 아빠는 자그마한데 그 일 그만하고 해도 저녁마다 잠은 자나 봐.
그건 옛날 시집살이에도 나무청에서 잠자갖고 놀랐어.
아니. 그만해. 아니, 센, 센 언니도.
아 우리 엄, 엄마들 나무청에서 샀대야 시집살이에서.
지금 저 여자들은 애기도 하나 둘밖에 안 날라오 그러잖아. 근데 지금 이제 넷, 넷째를 또 낳았으면은 또 욕심이 또 신랑은 그럴 거 아니야. 우리 하나 더 낳지. 그러면 또 낳으실 거요?
아니야.
<laughs>
아이 하나 더 나.
그래.
아유, 간 김에 고죠 뭐.
아들, 아들, 아들 셋이다 딸 둘 오형제 딱 맞아.
아유,
아 연속곡 있잖아.
아니야.
독수리 오형제.
아니야. 아들은 둘만 있어. 딸, 딸나야 비행기 타. 딸나 밤에. 아들 많으면 안 돼.
야.
내가 태워줄게.
자, 이제 고추 심어야 되니까 갑시다.
이거 마무리해야 되죠.
또 갑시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또 싸게 싸게 일어나죠.
저녁에는 어떻게 잘 먹어야죠?
내가 잘 비겨야지.
<laughs>
저녁, 저녁에 동참을 하면 잘 비겨야지.